수능특강 5강 3번입니다. Sadly enough, 충분히 슬프게도, 즉 매우 슬프게도 some of us, 우리 중 몇몇은 have, 갖고 있습니다. 목적어를 갖고 있는데요. Distorted, 왜곡된 lessons, 교훈이죠. Of, 뭐에 대한, 행복에 관한 왜곡된 교훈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목적어가 어떤 건지 주격 관계대명사로 설명이 되어 있는 거고 이때 that은 distorted lessons of happiness를 가리키겠죠. 그 행복에 관한 왜곡된 교훈이 developed, 만들어졌어요. In, 언제? Our childhood, 우리의 어린 시절에. 우리는 어렸을 때 이미 왜곡된 행복에 관한 교훈이 만들어졌다라는 거죠. Our experiences, 우리의 경험은 developed, 마찬가지 만들어졌는데 as, 이때 as는 뭐뭐 할 때라고 when으로 바꿀 수 있는 접속사고요. 우리가 grew up, 성장을 했을 때 우리의 경험들은 발달됐어요. 어디에서? Different system, 다른 체제에서. 다른 체제라는 거는 어디가 있을까? Such as, like로 바꿀 수 있는 거고 our original family, 우리의 친가족, our religious, 우리의 종교 community, 단체, 뭐 교회가 될 수도 있고 성당이 될 수도 있고 절이 될 수도 있고 그런 종교 단체, 그리고 our neighborhood, 우리의 이웃, 이러이러한과 같은 다른 체제에서 성장을 할 때 우리의 경험들은 developed, 발달이 된 거예요. 사람에 따라서 가족도 종교도 그리고 이웃도 다 다르기 때문에 다른 체제에서 성장을 하잖아요. 그러면서 서로 다 다른 경험들이 만들어지는 거죠. Many of us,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은 believe that that절이라고 믿습니다. 뭐라고 믿냐면 only few of us, 오직 우리 중 a few, 몇몇만 experience, 경험을 한다라고 믿어요. 무엇을? True happiness, 진정한 행복을 오직 몇 명만 경험을 한다라고 믿는 거죠. Most believe, 대부분 사람들은 또 believe, 믿는데요. Attaining, 얻는 것은 하고 that절을 믿는다 였는데 that은 생략이 된 거예요. 대부분 사람들은 뭐를 믿냐면 attaining true happiness, 진정한 행복을 얻는 것은 like, 뭐와 같다? Winning the lottery, 복권에 당첨이 되는 것과 같다 라고 믿어요. 그리고 오직 some of us, 우리 중 몇몇만이 are lucky enough, to-부정사 할 정도로 운이 좋다 라고 믿는 거죠. Win it. 이때 win it 이라는 거는 위에 있는 그 winning the lottery가 되겠죠. 오직 우리 중 몇몇만 그 복권에 당첨될 정도로 충분히 운이 좋다라고 믿는데요.
Or 아니면 maybe 아마도 some of us 우리 중 몇몇은 believe in 뒤에 거에 대한 믿음이 있을 거예요. 뭐에 대한 믿음? Works 행위인데요. Of righteousness 정의의 행위, 의로운 행위에 대한 믿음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 믿음이 바로 a theology 종교적 믿음이다 라고 이게 이거다라고 하이픈으로 설명이 되어 있는 거죠. 그런데 그 종교적 믿음은 says 이렇게 목적절을 말합니다. If you, 만약 너가 work hard enough, 충분히 열심히 일을 해요. At anything, 어느 것에든 충분히 열심히 일을 하면 you will, 너는 receive, 받을 건데 what you work for, 너가 일을 한 것에 대해 보상을 받을 거야. 요렇게 말을 해주는 게 종교적인 믿음인 거죠. 이때 what은 receive의 목적어 역할도 하면서 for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도 하기 때문에 두 가지 역할을 다 해주는 what, 대신한 위치는 못 쓰는 거죠. Anyone, 어떤 한 가지인데 happiness까지 가로로 묶어보면 행복에 관한 이런 이론들 중 어떤 한 가지. 이런 것도 행복에 대한 이론이 될 수도 있고 다른 것도 있을 수도 있고 이런 행복에 관한 이런 이론들 중 어떤 한 가지가 born of 어디에서 태어난 거냐? The philosophy 철학에서 태어난 거예요. 근데 that절이라는 철학인 거고 동격의 that인 거죠. 행복은 희귀해, 행복은 드물어 라는 그런 철학으로 이런 행복에 관한 이론이 태어난 거예요. Looking around, 주변을 보는데 our world, 우리 세상을 둘러보고 여기서 ing를 한 거는 주절에 내가 ing를 한 거고요. Right now, 지금 당장 세상을 둘러보면 나는 would have to, 뭐 해야 할 거다? Agree that, that절을 동의해야 할 거다. True happiness, 진정한 행복은 is in short supply, 공급 부족 속에 있구나. 즉 행복, 진정한 행복이 지금 부족하구나. 이거를 세상을 둘러보면은 인정을 해야 할 거래요. 하지만 this is, 이것은 because, 뭐이기 때문이냐면 우리가 have bought, buy into가 목적어를 옳다고 받아들이다. have pp, 현재 완료기 때문에 bought로 나온 거고요. 우리가 belief system, 믿음 체계를 옳다고 받아들였기 때문이에요. 근데 그 믿음 체계가 어떤 믿음 체계인지 주격 관계대명사 대신 나온 거고 그럼 요 that부터 끝까지는 전부 다 belief system을 꾸며주고 있어요. Teach는 사형식으로 us가 간접 목적어, that 절이 직접 목적어로 쓰인 거고 우리에게 that절을 가르치는 이 믿음 체계를 우리가 옳다고 받아들였기 때문이래요. 행복은 as as 뒤에 거만큼이나 scarce 희귀하다.
즉 행복은 hen's teeth, 암탉의 이빨만큼이나 드물다 라고 우리한테 가르치는 그 믿음 체계를 우리가 옳다라고 받아들였기 때문인 거래요. 그래서 행복이 희귀하다고 믿는 경향이 있는데 사람들이 그거는 우리가 행복은 희귀해, 행복은 드물어 요렇게 어렸을 때 배웠던 거를 아 그렇구나 라고 맞다고 받아들였기 때문에 우리가 행복을 희귀하다라고 믿는 거다라는 그런 주제의 글이었습니다.